시작하겠습니다.
네.
여기 잠시 한번 집중 좀 하면서 보세요. 제가 지난 수요일 날부터 다시 3개월 코스로 시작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시간에, 첫 시간에 뭐라고 칠판에 썼냐면요. 이런 말을 써놨을 거예요. 법이라고 하면서 1번이 두께, 2번이 당점, 3번이 치수, 4번이 붙잡고 써야 되나? 5번이 이렇게 5가지를 얘기했단 말이에요. 이게 법이라고. 당구를 잘 치시려면 이거를 꼭 암기를 하셔갖고 순서를 생각해 보세요. 얘가 1번, 2번, 3번, 4번, 5번이에요. 그러면 확률이 아마 좋아지실 거예요. 4구를 치든 3구를 치든 당구를 치실 때 이 5가지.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은 상단, 중상단, 중단, 중하단, 마지막에 하단. 그러면 요 방법을 또 아셔야 돼. 그럼 이 방법은 뭐냐? 이런 거죠. 이 방법은 여기가 중단이잖아요. 그럼 상단은 어딜까요? 그냥 그림이 좀 크니까, 당구공 그림이 크니까 한 이쯤 되겠죠. 그럼 여기가 중상단이겠죠. 그럼 여기 하단이면은 여기가 중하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당점을 봤을 때 이렇게 5개. 이것도 알면 좋다는 거예요. 당구 잘 치시려면 무조건 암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암기. 그래서 요 5가지 법하고 당점 5가지 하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1적구 어떤 두께를 맞췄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얘가 분리각이 나면서부터 입사, 반사 요것 좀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목적구 편하게 칠 수도 있고, 또 1 목적구 움직임을 어느 정도 알고 치시면 4구든 3구든 모아치기 아니면 또는 포지션 이런 말도 쓰잖아요. 그걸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판에 잠깐 써놓고 1적구에 대해서 움직이는 것까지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제 여기는 이제 끝났어요. 이제 테이블에서 이해 좀 시켜드릴게요. 잘 보세요. 그리고 첫 번째가 밀어서 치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그리고 이제 뭐 초급반이냐 중급반이냐 고급반이냐, 어떻게 치면 초급반, 어떻게 치면 중급반, 어떻게 치면 고급반. 여기다가 이제 또 하나, 요거 이제 썼으니까 또 쓰면 안 되겠네. 천전부터는 조금 부르는 게 좀 다를 수 있잖아요. 요거하고 같은 초고수라고 할 수 있잖아요. 초고수. 초고수. 초고수 정도 되면은 공을 치는 순간 1적구, 2적구가 이렇게 거의 뭐 붙어 다니는 식으로 잘 모으잖아요. 예. 그래서 요 방법을 설명을 드리고, 하나는 그냥 예를 들어서 이 1적구 3쿠션을 친다고 했을 때 약간만 이해 좀 시켜드리는 걸로 해서 오늘 강의를 마칠게요. 자, 일단 칠판은 이렇게 잠깐. 자, 그리고 제가 처음에 밀어치기 설명을 한다고 했으니까 네, 한번 보세요.
자, 이제 제 생각에 한 이 정도의 공 배치라면 초급반, 중급반, 고급반 이렇게 이해 좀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보세요. 노란색으로 1 적구를 맞춰서 2 목적구 맞히시는 분들 중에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분이 있고, 점수대가 초급반이다 그러면 이 공을 쳐서 직접 하나 맞히는 것밖에 못해요. 왜냐하면 점수가 제가 맨날 말을 해준다 그랬잖아요. 몇 점을 치면은 그거 못 친다는 거죠. 그러면 직접 치면은 이 공이 분명히 회전 안 주고 두께만 갖고 딱 치실 거라고. 무회전 갖고 두께만 갖고 1적구 두께만 갖고. 그러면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이번에는 카메라 조금 움직여야 돼요. 제가 들어가서 좀 쳐야 되기 때문에 일단 기울기를 만들어 놨으니까 예, 조금만 움직여 볼게요. 아유, 이거 잘못 움직였다. 너무 보시다가 어지러우시겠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초급반은 이렇게 치신다는 거예요. 회전 없이 얇게 이렇게 가서 하나만 맞아도 되게 좋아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다음 공은 어려워진다는 거죠. 예. 근데 중급반은 어떻게 치시냐면요, 일적구를 여기서 내려서 모아치기를 하려고 할 때 어떨 때는 일적구가 일로 가고 어떨 때는 이렇게도 가고 그래요. 그러면 고급반이면 어떻게 가요? 밀어서 나는 직접 가서 맞죠? 얘는 입사 반사로 모으죠. 그리고 초고수는 더 이쁘게 깔끔하게, 흔히 당구장에서 말하는 꽃다마로 만드는 분은 초고수, 이 근처로 와서 하는 분들은 고급반. 그렇게 이해하시면 딱 구분이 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점수대별로. 그래서 중급반으로 친다고 보면요, 뭐 이렇게 맞을 수 있다고 봐요. 그래도 초급반보다는 이렇게 1 내지 2로 아니면 이쪽으로 1 내지 2로 또 하나 맞출 수 있게끔 편하게 갖다 놨는데, 이제 고급반은 어떻게 치시면 돼? 지금보다 조금 더 이쁘다라는 거죠. 이만큼 더 가요. 자, 보세요. 첫 번째 좀 하고, 아유, 이게 초고수네. <laughs> 죄송합니다. 야매님이 제일 먼저 말하셨네. 이건 초고수인데. <laughs> 네. 그래도 이제 강의를 많이 들어보시니까 딱 공 맞고 가는 것만 봐도 아, 이 정도면 얼마 정도 치시겠다 이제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도 있어요. 자, 또 보시면 아까보다 조금 더 셌으니까 그냥 고급반으로 봐주세요. 네. 그래서 지금 이 배치를 왜 했냐면요. 제가 지난 수요일 날부터 우리 아카데미를 처음에 와서 일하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또 이제 그 전에 한 것도 어차피 한 거니까 잠깐 이해시켜드리면, 이 밀어치기가 잘 안 된다는 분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일단 요 배치를 좀 오늘 이 강의 끝나고 나가서 연습 좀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야 밀어치기 하는 방법의 어떤 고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 목적구는 요 단쿠션의 중심에서 뭐 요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1적구가 당구대 절반에다가 올려놓고 0, 10, 20, 30이라고 하면은 요 정도 갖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게요. 아, 요 정도 느낌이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근데 만약에 이 배치를 조금 더 앞으로 전진했어요. 그럼 공 모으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요 큐를 당구대를 딱 반 나눈 위치에다가 올려놓고 요 10, 20, 30이라면 30선에 놓고 여기 10선에 놓고 이 이적구, 저 이적구를 편하게 맞추려면 이 공을 어디다 갖다 놓냐가 또 중요한 거예요. 수구가. 그렇지 않겠어요? 이렇게 놓으면요, 이쪽 뒤로 치는 거예요. 이렇게 쳐갖고는 못 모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조금 빼서 보면은 아니, 요 정도면 되겠네. 요 정도. 그냥 요 20선에 요 15 정도. 자, 보시면 얘를 이만큼 좀 틀어야 되겠네요. 예. 자, 그동안 설명을 다시 한번 해야 되겠네요. 이 목적구는 이 단쿠션의 중심 조금 넘어가는 느낌으로 갖다 놓으시고, 일적구는 30선, 10선, 단쿠션의 10선, 수구는 저 끝에서부터 0, 10, 20이라면 한 15 정도에, 일적구는 중심을 나눴을 때 큐 가지고 이렇게 반만 나눴잖아요. 그러면 10포인트 내려서 이 10선에 있게끔. 그래야지 이 일적구가 이렇게 내려오기가 그나마 편한 공이에요. 그럼 그동안 보여드렸으니까 요 공을 이렇게 좀 빼볼게요. 이렇게 빼서 저 공을 아까 제가 절반을 쳤거든요. 절반을 치면서 저 공을 치게 되면은 맞히기도 힘들고 모으기도 힘들고 그래요. 그래서 잠깐 이해 좀 시켜드린 거고. 자, 그러면 이제 또 하나는 뭘 설명할 거냐면요. 제가 아까 3쿠션 설명을 잠깐 한다는 게 뭐냐면, 지금 3쿠션 설명하는 건 이렇게 이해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이런 거죠. 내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1, 2, 3 이렇게 가서 맞을 공인데, 그러면 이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이렇게 딱 0, 10, 20, 30이라면 절반에 있어요. 현재 이 위치에서 내가 얘를 절반을 쳤을 때 일적구가 이렇게 쿠션에, 장쿠션 쪽에 가깝게 있을 때 하고 5 정도 있을 때, 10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분리각이 달라진다는 거를 설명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야 뭐 3구 치는 분들은 뭐 포지션 할 수 있는 방법도 될 수도 있고, 4구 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들어가서 있어야 1, 2 이렇게 모아치기, 수구는 1, 2, 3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말은 쉽지만 어려워요. 근데 이렇게라도 이해가 된다고 하시면 엄청난 초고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요 정도 떨어져 있을 때 분리각이 얘가 어떻게 나가 있어요? 또 세게 치면 꺾이고 약하게 치면 늘어진다고 그 전에 그렇게 많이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공이 현재 맞고 나서 분리각이 나면서부터 장쿠션, 반쿠션, 장쿠션 나갈까요? 아니면 장쿠션, 장쿠션 맞고 이쪽으로 갈까요?
장장장.
예?
장, 장.
그쵸. 지금은 장으로 떨어지는 공이에요. 또 약하게 치면 돌아갈 수는 있지만 얘가 안 맞아요. 내가 3쿠션을 맞춘다고 가정했을 때. 그래서 이 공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무조건 돌아서 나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가나 안 나가나 한번 보세요. 지금 한 10 정도에다가 놔두고 얘도 좀 빼볼게요. 그리고 절반 두께를 치면서 한번 쳐볼게요. 자, 이 공 나가고 있죠? 이 공은 제대로 이쪽으로 3쿠션을 맞추기 편하게 들어오고 있고. 지금 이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일적구 분리각이 나면서 입사각 반사각을 조금 더 빨리 이해를 하신다면 아까 7, 8에다가 법 5가지, 당점 5가지 일적구 움직임만 알면은 4구든 3구든 좀 쉽고 편하게 칠 수 있다 이 얘기죠. 점수가 중급반 고급반이다 보니까 중급반 150부터인데요. 150하고 고급반이면 한 700까지라고 보시면 1000점이 초고수라고 하면은 같이 강의를 들으시면 이해할 수도 있고 이해 못할 수도 있지만 거의 이해 못해요. 초급반, 아니 중급반에 그 150 정도 치시는 분들은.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설명을 드리냐면 아까 내가 얘기한 게 뭐예요? 처음에 밀어치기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럼 어떻게 치면 초급반이고 어떻게 치면 중급반이고 어떻게 치면 고급반이고 이 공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이해해 놓으시면은 중급반 빨리 고급반 갈 수 있고, 예? 고급반은 초고수로 갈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제님, 제 말이 지금 이해가 되시나요? 예. 이렇게 그동안 이해를 못 시키드렸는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치면은 초급반이 되는 거고 어떻게 치면 중급반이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방법을 연습을 좀 많이 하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렇게 이해가 되셨어. 그럼 여기서 이제 요 정도 다시 놔두고요. 지금은 한 5에다가 놔둘게요. 여기서부터 0, 10이라면 5라고 따지면 이 공이 이렇게 내려가 있어요. 하나 정도가. 공 하나 정도가 이렇게 내려가 있어요. 그럼 이 공은 편하게 돌아가요. 그쵸? 분리각이 무슨 입사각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입사각, 반사각이 나와 있는데, 얘 조금만 얇게 치면 무조건 이렇게 넘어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쵸?
한번 보실래요? 조금 얇게만 치면 이렇게 돌아간다니까요. 예? 또 보시면 공 하나 정도 빠져 있어요. 그 더 얇게 쳐볼까요? 아주 얇게. 자, 이렇게 하면 1적구가 2적구 쪽으로 갈 수도 있죠. 예. 근데 여기서 내 공이 내려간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갔어요. 공 하나 정도가. 그럼 이 공 안 돌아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세 가지 수구와 1적구를 바라봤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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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마다 이해가 되시고, 또 이 1적구가 쿠션에 가깝게 있을 때, 조금 더 떨어졌을 때, 더 많이 떨어졌을 때, 이런 거를 다 아시면은 3구, 4구 칠 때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자, 지금까지 박현님 이해가 좀 되셨어요? 오늘 간만에 이해하셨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기 김혜님하고 양혜님, 심혜님은
예, 이해됐습니다.
이해하셨죠?
예.
내가 내일 물어볼 거예요. <laughs> 꼭 이해 좀 하셔야 돼요. 이따가 제가 퇴근하면서 이거 올릴 거예요. 요거를. 예, 요걸 올릴 거니까 뭐 귀찮더라도 회원님들이 당구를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좀 쉽고 편하게 치시려면은 여러 번 들으셔야 돼요. 여러 번. 그리고 우리 저기 정혜님은 이제 3구를 좀 웬만큼 치시기 때문에 질문 안 한 거고요. <laughs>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서 그랬다면 이 공이 이렇게 내려가서 있을 때나, 예? 이건 더 편하게 돌아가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중심으로 센터로 내려와 있으면은 내려가기 힘든데, 이 공이 이렇게 더 내려가서 얘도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쫑이 나는지 안 나는지, 예, 이렇게 내려가 있을 때는 이 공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 당장 무조건 회전 많이 주고 밑으로 내려야지 편하게 돌아가서 3쿠션을 맞추는 거예요. 자, 보시면 밑으로 내렸어요. 밑으로 내리고 얘 돌아가죠? 얘 가죠? 그럼 3쿠션 편하게 친다라는 거죠. 4구는 마지막에 하나만 치시면 되잖아요. 편안하게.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좀, 이렇게 치면은 초급반이고, 이렇게 치면 중급반이고, 이렇게 치면은 고급반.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회원님들, 뭐 지인분들이나 뭐 가족분들, 친구분들한테 초급반 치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어떻게 이해를 좀 시켜드리면 조금 더 도움 많이 되시겠지.
이해되셨죠? 자, 또 보시면 이를 더 내려갔어요. 이 공은 어떻게 치면 입사, 반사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겠죠. 만약에 4구를 친다면 내가 이 노란 공으로 1적구를 쳐서 바로 맞추면요, 모아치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공을 여기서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아주 정확하게 이렇게 내려가기가 쉽진 않은데 이렇게라도 이해를 하시면은 여기서 이 공이 이렇게 분리각이 나려면 두께 얼마 맞춰야 되는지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이 공 하나 가지고 하얀 공이 순간 내 수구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갖다가 대보세요. 구심점. 그러면 빨리 이해가 되는 거예요. 3구든 4구든. 그냥 이대로 그대로 그냥 쳐서 알려고 하는 것보다는 내가 미리 공을 갖다 놓으면 이미지 볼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공을 갖다 세워놓고 두 공의 중심에다가 큐를 올려놔 보세요. 그러면 이 노란 공으로 1적구를 이 두께를 치신다면 분리각이 이렇게 나면서부터 입사각, 반사각, 입사각 이런 식으로. 근데 세게 치면 꺾이고 약하게 치면 늘어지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것까지 알고 연습을 하시면 더 도움 많이 되겠죠. 그래서 저 공을 그 두께를 찾아서 한번 쳐보세요. 내려가려고 그러면은 지금보다 조금 더 얇은 두께를 쳐야지 내려가는데 더 두꺼우니까 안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렇게 좀 이해 좀 시켜드렸는데 도움 좀 되셨어요?
네.
박혜님 대답 안 하시네? 네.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요.